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베이식스 귀찌형 블루투스 이어폰 비엔이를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 착용감도 뛰어나서 운동할 때 너무 좋더라고. 오픈형으로 주변 소음도 잘 들리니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만족스럽고 음질도 생각보다 좋았어. 케이스가 독특하게 돌아가는 형태인데 그립감도 우수해서 한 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 격한 운동에도 절대 빠지지 않아서 고정력 최고야. 이런 멋진 이어폰 찾고 있었다면 꼭 추천해주고 싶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KONLI 오픈형 귀찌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이어폰은 귀에 가볍게 걸치기 때문에 착용감이 정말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외출할 때도 아주 괜찮아. 특히 배터리 효율이 좋고 케이스에서 잔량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하더라고. 음질은 집에서는 아주 만족스럽지만 밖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긴 해. 하지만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추천하고 싶어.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이리버에서 오픈타입 무선 오 점 삼 이어커프 블루투스 이어폰이 나왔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귀가 막히지 않아서 주변 소리도 잘 들려. 운동할 때나 야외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게이득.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으로 연결도 안정적이고 최대 삼십 시간 사용 가능하니 하루 종일 음악 감상하기도 충분해. 착용감도 너무 좋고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서 정말 마음에 드네. 디자인도 세련되고 예뻐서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 없어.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